자, 눈을 가볍게 감으시고 마음을 살펴보세요. 마음이 불안한지 초조한지, 걱정이 있는지 근심이 있는지, 아니면 편안한지 마음을 살핍니다. 그러다 보면 호흡이 나타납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호흡을 대상으로 알아차릴 줄 모르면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겠다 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분명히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숨이 들어오고 있는지 아니면 숨이 나가고 있는지 호흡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지금 분명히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숨을 들이쉬는지 아니면 숨을 내쉬는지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호흡이 대상으로 나타나면 그대로 알아차리세요. 자연호흡을 그대로 살펴보시면 됩니다. 집중이 좋아지면 호흡의 흐름을 따라서 그대로 알아차리세요. 잡념이 일어나면 싫어하는 마음을 내지 마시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세요. 잡념을 대상으로 알아차릴 줄 아시면 짧게 잡념을 대상으로 알아차리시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세요. 잡념이 있는지 아니면 잡념이 없는지 살펴봅니다.
잡념이 살짝 깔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 그대로 알아차리세요. 호흡을 1차 대상으로 알아차리시면서 잡념이 배경에 깔려 있는지 아니면 잡념이 깔려 있지 않으면서 호흡만 대상으로 있는지 살펴보세요. 집중이 좋아지면 호흡이 점점 뚜렷하게 대상으로 나타납니다. 아무 생각이 없이 오로지 호흡만 대상으로 나타납니다. 계속 이어지도록 하세요. 들숨, 날숨. 잡념이 일어나지 않는 시간이 점점 길어질 겁니다. 자, 마음이 얼마나 차분하고 고요한지 살펴보세요. 몸의 상태도 살펴보세요. 몸의 감각이 얼마나 미세한지. 긴장 푸시고 호흡을 알아차리시며 몸과 마음의 상태도 경험되는 그대로 알아차리세요. 집중이 좋아지면 호흡, 몸과 마음이 구별되지 않고 모든 게 하나같이 경험될 겁니다. 그대로 알아차리세요. 몸과 마음이 얼마나 편안한지 경험되는 그대로 알아차리세요.